2023년 3월 5일 예심찾기 시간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 24절 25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지혜로운 사람이지 행위가 없는 믿음이 얼마나 위선이고 거짓이고 잘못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강하게 말씀하신 7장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고 나쁜 나무에서 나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시면서 행위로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행위로 그 사람을 판단한다는 것을 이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서 성령님의 행하심을 따라가기만 하면 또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연단받는 중이니 무엇을 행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 생각했고 몰상식과 비상식의 분별을 알면서도 조금만 더 생각하고 정신을 차렸으면 분명히 상식적으로 몰상식한 것과 비상식적인 것을 구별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해도 된다는 오만함과 교만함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상식으로도 행하지 않는 행동들을 하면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니까 이렇게 해도 돼 하는, 그리고 내가 책임지지 않으니까 괜찮아 라는 무책임한, 그러면서도 그런 상황들을 굉장히 힘들어하면서 지내는 그런 기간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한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나의 행동이 전혀 그리스도인 같지 않았는데, 아무런 좋은 열매가 없는데 내가 주여 주여 한다고, 주님의 이름으로 연단을 받고 있다고, 훈련받고 있다고 그렇게 허울 좋은 명분으로 나 자신을 속이고 내 주위의 모든 삶을 사망의 길로 걸어가고 걸어가게 하였던 가해자고 피해자였습니다. 그 첫 시작은 이 말씀, 행위를 보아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안다는 이 성경 말씀을 알 수 없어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것을 나에게 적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행위로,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행위로 실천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신 이 말씀을 정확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이론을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론적으로 하나님이 많은 깨달음을 알게 하시고 이렇게 귀한 이론들을 남들이 알지 못하는 것들을 이렇게 아는데 하며 행동은 전혀 하지 않은 채 말로만 떠들고 입으로만 아는 채 하는 것에 취하여 그것이 성경에 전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것도 깨닫지 못하였던 것이 오늘 많이 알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성경 말씀의 기준을 철저하게 세운다는 것, 그거는 말로만이 아니라 진실로 이 66권 성경을 읽고 읽고 또 읽어야 된다는 것, 완전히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잣대 삼아 올바른 길로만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의 길에 실천으로 행함으로 따라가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